공격을 좀 더 가야 되고 조율역기가 nerf가 돼가지고 조금 약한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한번 배열쇠가 아니라 왜 이러지? 마이크 대신해가지고 한번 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타면 되겠다. 저걸 아이언 메이든이라 했었나? 아, 여러분 진짜 아이언 메이든 있었어요? 아이언 메이든? 타격각 안 주네. 기창인가? 뒤를 안 보잖아. 아, 뭐야? 아, 왜 걸려? 아, 말도 안 돼. 왜 걸린다고? 조율역기. 나이스. 조율역기. 나이스. 너무 좋은데? 조율역기. 뭐야, 좋네. 아, 근데 이건 뭐 nerf된 조율역기라고 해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자, 아주 좋아요. nerf 되었다고 해도 한 대 쳤을 때 이득을 많이 보고. Dredge가 말고 뭐 종구도 괜찮고 다 괜찮기는 해요. 하지만 지금 이득을 많이 봅니다. 나이스. 좋은데? 나쁘다고. 오우! 조율역기 다 보입니다. 보라. 나이스. 서지까지. 깔쌈해요. 조율 서지 Dredge인데 조율역기가 이렇게 먹힌다고? 뭐 맵도 이득을 많이 보는 맵이긴 합니다. 서지까지. 독직역기. 아, 근데 범위가 생각보다 괜찮네. nerf돼도 쓸만하긴 해. 뭐야, 영상각이 나올 수도 있겠는데? 뭐야, 이거 영상각 나오겠는데? 서지까지. 깔쌈하게. 오, 쓸만하네. 오, good. 서지 단일로 운영한다라. 라폴 상태일 때 진짜 괴물이네. 라폴 상태일 때 괴물이에요, 괴물. Dredge가. 다 보여요. 다 보여요, 다 보여.
난리 났습니다. 자, 난리 났어요. Good. 아주 좋아. 아니, 어울리기는 해. 확실히 괜찮아요. 아이템 많으면 실용성은 상당히 있어. 어차피 나이트폴도 들어오면 상당히 괜찮은. 강이다. 오, 조율업기. 와, 좋긴 하네. 어? 에? 어또대 아니야? 아닌가? 아, 놀라서 쓴 거 맞지? 놀라서 썼나? <laughs> 아니지? 어? 놀라서 쓴 거 맞지? <laughs> 아니, 이게 오, 쓸만한데? <laughs> 아, 진짜. 아니, 조율역기가 이렇게 괜찮다고? 아직도 쓸만하긴 하구나. 예전에는 아이템 오라도 안 보여가지고 생유자들이 진짜 고통스러웠거든요. 여기서 공격만 한번 들어가기만 해도 발전기는 탈 겁니다. 나이스. 나이트폴까지 깔끔하게. 너무 좋고요. 아따, 쓸만하네. 조율은 현역이다. 조율은 아직도 현역 맞아요. 아무리 봐도 괜찮네. 이 나폴 상태일 때 프랭클린에다가 오라에다가 서지까지 이때가 겁났어요. 아이고. 자, 포기하겠다는 거고. 강제 생격까지. 아, 되게 잘 먹히는데? 나이스.
자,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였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번에 시청자님 세팅이거든요. 그 레이슬링님의 이제 세팅인데 Dredge 이제 프랭 효율이 좋다 이렇게 해가지고 추천받아가지고 한 세팅인데 Dredge 상당히 괜찮네요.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Dredge가 원래 생존이 어느 정도 강한 부분 있잖아요. 그거를 강화를 시켜가지고 나이트폴 때 오라를 강제적으로 봐서 계속 눕히는 겁니다. 눕히고 눕히고. 눕혔을 때 서지와 나이트 그 마인드 브레이커면 상당히 강하죠. 지금 3개, 이게 복층이긴 합니다. 복층이긴 한데 3개의 아이템이 지금 겹쳐 있는데도 불구하고 오라 범위가 상당해요. 이 아이템이 다 떨어져 있으면 나이트폴 때 이득을 많이 보겠죠. 발전기를 만약 그냥 치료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바로 돌리게 된다면 마인드 브레이커가 들어가고요. 어우, 지령도 보입니다. 좋네요. 자, 조율역기를 활용한 조율 Dredge 세팅이었습니다. 좋았습니다. GG. 특별하네. 나폴 상황일 때는 확실히 소형 마이크보다 훨씬 쓸 수가 있어요. 자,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시청자 세팅 한번 해봤고요. 영상각이 나왔네? 아니, 조율역기가 이 정도로 좋다고? 발전기 견제도 다 됐어. 와, 이거 너무 좋은데? 자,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조율역기, 뒤틀림 이런 걸로는 막기가 힘들어요. 조율역기를. 그런 부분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아니 근데 이번 판은 그냥 내가 뭐 잘한 것보다는 그냥 조율역기가 하드 캐리를 했어. 12m라는 게 이 정도예요. 제가 그래서 매번 8m, 12m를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그겁니다. 아, 8m짜리 뭔가 있다 치면 제가 아, 이거 16m면 괜찮다. 12m가 이렇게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더 나아간다고 하면 애드온에서 2m가 어느 정도 차이가 많이 나는지 아시겠죠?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재미있는 판이었고요. 아, 요번에 시청자 세팅 되죠. 조율 Dredge.